안녕하세요. 보건의료행정과 용왕식 교수입니다. 오늘은 병리학 제11장 종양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적이고도 무제한으로 세포가 과잉으로 증식하는 병변을 종양이라 한다. 이거를 tumor 또는 신생물, neoplasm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종양세포가 증식하는 속도는 종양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일반적으로 양성 종양에서는 느리고 악성 종양에서는 굉장히 빠릅니다. 악성 종양은 발생 부위의 조직이나 장기를 파괴하고 내부로 침입해서 본래의 발생 부위에서 떨어진 원격 장기에 정착하고 성장하는 성질이 있으며 결국에는 개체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종양의 분류와 어떻게 이름을 붙이는지 그 명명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학적 관점에 따른 분류에서는 악성 종양, benign tumor라고 얘기합니다만 악성 종양으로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으로 나누게 됩니다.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의 우리의 비교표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속도에서는 그 양성 종양이 늦고 악성 종양은 빠릅니다. 또 이제 어느 국소 일정한 부분에서의 성장 부분들은 양성 종양은 팽창성 또는 압박성을 가지고 있으며 또 악성 종양은 침윤성, 뚫고 들어가고 파괴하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소적 부분에 대해서 재발 여부하고 관련돼서 양성 종양은 드물고 악성 종양은 굉장히 흔합니다. 원격 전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양성 종양은 그런 게 없고 악성 종양은 원격 전이가 됩니다. 숙주에 대한 영향은 양성 종양은 일반적으로 경미하고 악성 종양은 굉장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세포의 이형성, 세포의 이형성이라고 하면은 암은 아닌데 정상 또는 종양 조직이 이형을 수반해 증식하고 있는 경우를 이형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포의 이형성인 경우 양성 종양은 굉장히 약하고 악성 종양은 굉장히 강합니다. 또 혈관 및 림프관 침입 부분에 대해서는 양성 종양은 없고 악성 종양은 굉장히 흔합니다. 그래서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의 비교표를 여러분들이 이거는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숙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조직 발생에 따른 분류에서는 상피세포의 성질을 나타내는 상피성 종양과 결합조직이나 혈구 등 비상피세포의 성질을 나타내는 비상피성 종양으로 크게 나뉘며, 여기에 상피성과 비상피성의 각 종양 성분을 함께 가진 혼합 종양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종양의 분류에서 상피성 종양으로는 양성으로 우리가 샘종, 우리가 이제 선종이라고도 합니다만 선자가 샘선자입니다. 편편상피 유두종, 그거는 젖꼭지에, 편평은 평평한 그 상피에 그 젖꼭지에 이러한 종양이 생긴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악성으로는 샘암종이라고 부르고, 이거는 선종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선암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갑상선암 이런 부분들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평편 상피암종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비상피성 종양, 상피가 아닌 결합조직이나 이런 데 이제 종양이 생기는 경우인데, 양성인 경우에는 이제 섬유종, 섬유종이라고 하는 거는 결합조직을 형성하는 섬유세포와 또 섬유에 의해서 구성된 양성종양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방종이 있어요. 지방종은 지방세포로 이루어진 양성종양을 지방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악성으로는 섬유육종이 있고, 그 다음에 지방육종이 있습니다. 혼합 종양에는 양성에는 여러 형태의 샘종이 있고 악성은 암육종이 있습니다. 암육종이라고 하면은 피부나 내부 장기의 표면을 구성을 하는 상피 조직에서 발생하는 암을 암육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육안으로 눈으로 봤을 때 그 형태가 여러 가지가 달라지는데 결절 모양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결절이라고 하면은 주위와 비교적 뚜렷하게 구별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돌출, 융기한 비후부를 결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러한 세포가 이제 모여서 그런 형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립 모양인데, 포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외부라든가 점막이라든가 장막이라든가 이런데 면의 줄기를 가지고 돌출이 되어서 이렇게 공 모양이라든가 타원 모양이라든가 또 이게 난원 모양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띈 그 종류를 전체적으로 합쳐서 포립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포립 모양으로서는 소화관이나 피부 등 바깥 표면이나 속 공간 쪽으로 부풀어서 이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낭포 이제 모양인데요. 낭포의 낭자는 주머니 낭자입니다. 그래서 조직 안에 생긴 그 자루 모양의 구조체를 우리가 낭포라고 하게 되는데, 이거는 내부에 액체 등이 들어있는 주머니 모양의 형태를 낭포 모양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궤양 형성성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 부분은 이제 중앙부가 괴사 썩어 들어가는 부분들이죠. 이거를 이제 궤양 형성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림 11-1에서 보다시피 종양의 주요 육안 형태 및 성장 양상을 그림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절 모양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주위와 비교적 뚜렷하게 이렇게 구별이 되죠. 뽕뽕하게 올라와 있어. 또 포립의 그 유두 모양으로 나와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 주머니 이렇게 낭포를 이루어지는 모양이 있고, 궤양 형성성으로 우리가 아까 모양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팽창성 성장, 또 침륜, 이렇게 뚫고 들어가서 이제 성장을 하는 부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림 11-2에서 이제 그 위암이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절제한 표본이 되겠습니다. 궤양으로 인해 움푹 들어간 중앙 부분과 융기성의 가장자리 부분을 나타내는 위암이 안뜰 부분 뒷벽 가까이에서 이렇게 관찰이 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조직학적으로 그 형태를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종양을 광학현미경으로 관찰하게 되면 종양세포와 그 외의 성분이 함께 존재하게 되는데, 종양세포와 그 생산물을 종양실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태는 발생한 모조직의 형태와 비슷합니다. 그 유사성 정도를 분화라고 표현하고 조직이나 세포의 성숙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성 종양을 유사성이 잘 유지가 되고 있지만 악성 종양은 차이가 커서 분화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림 11-3에서 암 분화도에 따른 조직이 어떤 차이를 보이고 있느냐 하는 부분들이죠. 여기서 그림 A는 고분화 샘암종은 관상 구조가 매우 크고, 이게 우리가 관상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이렇게 어떤 걸 관찰을 할 때 어느 상태를 관찰을 할 때 그 부분들이 이렇게 뚜렷하게 잘 드러나죠. 또 샘관 형성이 확실하게 나타나지만 중등도 분화라든가 또는 이제 분화가 잘 안 돼 있는 저분화 C 같은 경우에 암은 관상 구조가 작고 뚜렷하지가 않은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정밀 관찰을 통해서 암을 우리가 진단하게 됩니다. 종양세포가 모조직의 세포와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형성이다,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세포 이형과 구조 이형이 있는데 우리 그림 11-4에서 보다시피 종양세포에서 관찰되는 이형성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정상세포에 비해 악성 종양세포는 핵이 짙게 염색되는 데다가 커지고 비대해져서 핵세포질 비율이 증가됩니다. 또한 핵막이 두꺼워지고 또 매끈하지 않으며 대형 핵소체도 관찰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그림 11-5에서 상피성 종양과 비상피성 종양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피성 종양, 피부의 거칠이라든가 점막의 그 윗부분에 생기는 상피성 종양에 종양세포가 서로 부착하여 세포 집단을 형성해 증식하지만, 비상피성 종양, 결합조직 이런 데서 생기는 세포끼리의 부착성이 없고 세포 집단이 보이지 않는 걸 우리가 관찰할 수 있습니다. 종양의 발생은 한 개의 세포가 돌연변이를 일으켜 분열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단일 세포군이 이제 증식이 되는 측면에서 이제 같은 기원을 가지고 있고 같은 종류의 세포가 잇따라 분열을 반복하여 과잉으로 증식하는 것을 단일 세포군 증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세포가 이제 다세포, 여러의 세포가 이제 모여가지고 그 증식이 되는데 성질이나 종류가 다른 세포로 증식이 되는 것입니다. 종양 대부분은 하나의 장기에 고립되어 하나의 병변을 형성하지만 간암이나 방광암처럼 같은 시기 또는 잇따라 같은 장기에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상피 이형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전암성, 암이 이제 전이가 되는 부분을 전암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이제 병변을 우리가 봤을 때 자궁목이라든가 식도 점막에서 우리 상피 이형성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위암이나 만성위염, 간암과 만성간염이나 간경화, 또 유방암과 유방병증, 피부암과 화상흉터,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전암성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가지고 암 발생을 유도하기 쉬운 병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발전 과정을 보게 되면은 그림에서도 보다시피 경도 이형성, 경도라고 하는 거는 약간 상태가 이제 초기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중등도 이형성, 그 다음에 고도 이형성, 그 다음에 상피내 암종으로 이 발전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뚫고 들어가서 침윤 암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소화관에 생긴 암에서는 심부로의 확산이 점막 밑층에서 머물러 있는 것을 조기암이라고 하여 더 심부로 침윤된 진행암과 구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기암은 이제 겉부분에 이제 점막 밑층에 이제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요것도 발견이 잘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시간이 경과가 됨에, 진행이 됨에 따라 가지고 점점 이게 이제 파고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종양의 주요 성장 양상으로 주위 조직을 압박을 하게 되면서 팽창, 자꾸 이제 늘어나게 되면서 확산되는 팽창성 성장과 마치 초목에 풀이나 나무의 뿌리가 땅속으로 뻗듯이 주위 조직 안을 종양세포가 불규칙하게 비집고 들어가면서 확산되는 침윤성 성장이 있습니다. 그림 11-8에서 팽창성 성장과 침윤성 성장 부분들을 우리가 그림으로 보고 있습니다. 악성 종양의 가장 큰 특징은 종양세포가 원래의 병터, 병이 생기는 그 터, 그걸 원발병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Primary focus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떨어진 다른 부위에 정착하여 그곳에서 새로 독립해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을 전이라고 하게 됩니다.
악성 종양에서는 전이 여부가 환자의 예후를 크게 좌우합니다. 그러면 전이가 됐다면 상태가 굉장히 심각하게 되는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혈행성 전이, 혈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퍼뜨리는 겁니다. 종양이 침윤하여 성장하는 과정에서 주위 정맥 안으로 침입하면 혈류를 따라 원격 장기로 운반이 되어 전이성 병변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혈행성 전이는 보통 문맥을 경유하여 우리가 간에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림프를 타고 이렇게 옮겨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걸 림프성 전이라고 합니다. 종양세포가 병변 내 또는 주변의 림프관 안에 침입하게 되면은 림프액의 흐름에 따라서 부근 림프절로 흘러 들어가 그곳에서 전이성 병변을 형성하게 됩니다. 림프절, lymph node에는 종양세포의 확산을 막는 필터 역할을 하고 있으며 종양세포가 가장 먼저 도달하는 림프절을 감시 림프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또는 전초 림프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장벽을 넘어 잇따라 다른 림프절에도 전이를 일으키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왼쪽 빗장 위림프절은 비르효림프절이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종성 전이입니다. 파종을 한다 그러면 씨앗을 파종할 때 여기도 한 무더기 심고 저기도 한 무더기 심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파종한다 이런 얘기죠. 그런 식으로 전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종양의 장기의 심부로 심장부로 이게 뚫고 들어가서 가슴막이나 배막 등의 장막 표면에 노출이 되면은 가슴 안이나 배 안에 그 체강에 마치 씨앗을 뿌린 듯이 확산되어 체강 표면 여기저기에 전이성 병소가 형성되는 걸 파종성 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림 11-9에서 암 전이의 주요 경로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혈행성 전이는 이렇게 혈액을 타고 이제 이렇게 옮기는 부분들 여러분이 보고, 또 림프를 타고 돌아가는 부분들, 파종성 부분들, 이제 혈행성 전이가 돼가지고 이 혈액이, 혈관이 또는 이제 간으로 이렇게 전이가 되는 경우가 있고, 림프는 림프절로 전이가 되게 되고, 파종성 부분들은 배막, 큰 그물막으로 전이가 되는 경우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 11-10에서 암의 혈행성 전이와 림프성 전이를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암세포는 원발성 병변에서 원래 발생됐던 부분을 원발성이라 그랬죠. 원발성 병변에서 바닥막, 기저막이라고 그랬는데 바닥막을 뚫고 사이질로 침윤을 해서 뚫고 들어가서 마침내는 혈관이나 림프관의 바닥막도 파괴하여 그 내부로 침입을 하게 됩니다. 혈류나 림프 흐름을 따라 원격 장기로 암세포가 운반되어 정착되는데 같은 부위의 바닥을 뚫고 증식함으로써 전이성 병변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양이 숙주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소, 어느 일정한 부분에서 종양의 발육으로 인해 주위 조직이 압박을 받아 때로는 침윤성으로 파괴되기 때문에 장기가 기능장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국소에 대한 영향이 전신으로 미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화계통의 종양이 이제 식욕부진으로 이어지게 되고, 식욕이 이제 밥을 못 먹다 보니까 빈혈이 생기게 되고, 또 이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악성 종양은 숙주로부터 영양분을 빼앗아 발육을 하기 때문에 여러 장기의 위축과 기능이 저하가 되기에 따라서 악액질이 발생이 됩니다. 그게 악액질이라고 하는 건 전신 상태에 두드러진 쇠약을 가져오는 상태를 악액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숙주가 종양에 또한 미치는 영향으로 숙주인 우리 신체는 종양의 발생이나 성장에 대한 방어 기전을 가지고 있으며 그 대표적인 것이 종양 면역입니다. 종양세포는 유전자 변이에 따라 정상세포에는 없는 비정상적인 단백질을 생산하기 때문에 숙주는 그것을 이물질로 인식하여 종양세포를 체외로 제어하려는 면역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종양의 원인과 발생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인으로 체외성 요인, 그걸 외인이라고 하고, 또 숙주 측 요인, 그러니까 이제 사람의 몸이 되겠죠. 이걸 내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외인으로는 굴뚝의 그름이나 합성 염료 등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을 비롯해서 어떤 종류의 화학약품이나 식품 첨가물 등 다양한 물질이 있고, 그들을 배양세포나 동물에 작용시킴으로써 발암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방사선이나 자외선 등 물리적 요인도 여기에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적 요인, 내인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상이나 부모로부터 받은 유전적 소인이나 또 영양 상태가 안 좋다거나 또는 노화 상태가 된다거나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거나 호르몬 상태가 원활히 분비가 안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내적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생기전, 어떻게 해서 이게 발생이 되는지 그 터전을 알아봤을 때 종양의 발생기전은 2단계설과 다단계설로 있습니다. 그러면 2단계설이란 발암 과정, 암이 발생하는 과정에는 개시, 뭐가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촉진, 그게 이제 발전이 되는 그런 두 가지의 서로 다른 단계가 있다고 보는 것으로, 개시 단계에서는 세포의 변이가 발생이 되고 다음에 촉진 단계에서는 변이 세포가 증식이 일어나 암이 발생된다고 보는 가설입니다. 세포에 발생되는 유전자 변이가 단계적으로 축적됨으로써 점차 종양성을 획득하여 한층 악성도가 높은 종양으로 변화해 나간다고 하는, 그 다음에 다단계 발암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림 11-11에서 대장암의 다단계 발암 과정을 우리가 그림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정상 점막에서 저이형도 샘종으로 이렇게 이전하는 과정에서 APC 유전자 변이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APC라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항원 제시 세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antigen presentation cell의 이니셜을 따가지고 APC가 유전자 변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저이형도 샘종으로 이어지게 된다면은 여기에서 KRAS라고 하는 KRAS라고 하는 유전자가 변이가 돼가지고 고이형도 샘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KRAS라고 하는 KRAS 유전자라고 하는 부분들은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고이형도 샘종이 TP53 유전자 변이가 형성이 돼서 샘암종으로 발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TP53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암 억제 유전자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의 이상 증상이나 돌연변이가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주는 그 유전자인데 이 부분들이 변이가 일어나는 부분들. 그래서 샘암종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예, 종양 유전자와 종양 억제 유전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양 유전자, 아까 제가 이제 KRAS, KRAS 부분들은 유전자 산물의 이제 단백질의 어떤 기능을 하게 되느냐, 세포막 수용체를 통한 세포 내의 자극 전달을 중개하는 단백질이다. 그래서 이게 변이가 되면은 췌장암이나 방광암이나 대장암을 일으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EGFR이라고 하는 유전자는 주로 상피세포의 증식을 촉진하는 인자가 결합하는 세포막 수용체 단백질로 세포 증식의 자극을 세포 내로 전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변이를 일으켜서 폐암이나 대장암이나 유방암을 발생을 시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전자 중에서 종양 억제를 하는 유전자가 우리 몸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TP53이라든가 BRCA1, 2라든가 그 다음에 APC, 아까도 말씀드린 이러한 유전자가 있습니다만은 TP53은 우리가 세포 분열을 이제 중지를 시켜서 세포 자멸사로 유도하는 대표적인 단백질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변이가 이제 일어나 가지고 육종이라든가 식도암이라든가 쓸개관에 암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BRCA1이나 2 유전자는 핵내의 특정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단백질인데, 이게 이제 어떤 그 변이가 일어나켜서 유방암이나 난소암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APC 유전자는 어떤 종류의 세포 내로 전달되어 자극을 제어하는 단백질의 기능을 하는데, 이게 변이가 일어나면은 대장암을 일으키게 됩니다. 암이 사망 원인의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총 사망자 수의 28.3%를 넘어 대략 3명 중 1명이 암으로 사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림 11-12 한국의 사망 원인 우리가 변화 추세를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2018년도에는 10만 명당 154명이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암으로 이렇게 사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높은 부분들이 뭐예요? 심장질환으로 사망이 되는 부분들이 10만 명당 62.4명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 11-13에서 2018년 암 종류별 사망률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10만 명당 폐암이 34.8명으로 가장 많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간암, 대장암, 위암, 췌장암 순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 암 종류별 사망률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